두 마리라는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시작.
야, 나 일 번 하기 싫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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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률,
떨려, 이거.
아, 무조건 중간에 껴야지.
동률 나오면- 동률 나오면 다시 할 거야.
그리고 쿨이야, 지금 나. 어, 일 번 해. 나 일 번 하기 싫어.
두 명끼리 다시 하는 거 아니면?
아니, 리셋, 리셋.
왼쪽 먼저 할게.
아, oh my god.
아싸.
먼저 할게.
아싸, 아싸.
쿨이래. 초.
쿨 이초 쿨.
콕스 웃냐, 지금?
하나.
양만춘. 아태죠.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해, 다 다들 뭐해, 뭐해, 뭐해.
빨리.
두 개.
어.
두 개.
짜고 시작, 짜고 빨리.
짱구.
한 개, 한 개.
하나.
님들 존나게 못 쓰네요.
아, 이거 모임 안 터짐.
아, 나도 꺼시네.
어.
아,
아하, 님들 연태 존나 못 쓰네.
아.
민성이 또 먹어, 오늘?
일단 그만 좀 그만 먹어.
살찐다.
나
야,
나 한 중이야, 나야? 한,
한 중, 중, 아, 종이야?
종이야.
뭐야?
어? 뭐야, 동률, 동률.
아, 쟤 좀 사귄 것 같아. 약간 핵 쓰는 것 같은데?
동률님 다시 할 거야. 동률님 다시 해 그냥.
야, 씨. 미안하다, 민성아.
와, 빨간색 뭐야?
김치국 마시지 마.
빨간 물약이.
와, 축하해.
빨간 물약은 빠지면 돼, 이거. 빠지면 돼. 다시 다시 할게, 저기 한 마리 있어.
아, 뭐야, 씨. 아.
이번에 가운데 있어야지.
김치국.
내가, 내가, 내가 일 판다 한다.
아, 길막,
나 기선제압 한다, 이거. 나 제일 끝에 쓴다, 이거. 기다려봐.
어디가 깨끗이 몰라. 나한종
나 한쪽부터 하자.
기선제압 시계 간다. 간다잉, 간다잉, 간다잉.
에이, 뭐야, 뭐야, 도대체.
아, 너무 못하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왜 이래?
제발, 동률 나와라.
동률 나와라.
나와라.
야, 두 개는 동률 나와라.
나와라.
두 개는 동률 나와만 해.
나와라요.
제발 동률 나와.
오!
세 번, 아, 안 돼, 안 돼.
나와라요.
아무리 죽다.
제발 동률.
아무리 죽다.
아, 쟤 어디로 가?
쟤 어디로 가, 쟤 어디로 가?
동률 나와라.
제발.
나와라.
나, 나, 나.
나와라요.
제발.
오,
오, 믿고 있었다고.
뭔가 이상한데? 야따 방금.
야따 믿고 있었다고.
동률.
그렇지.
동률.
너무 달아.
진짜 이거 속상하네.
네.
리셋.
아, 달라.
야따. 눈치 없었잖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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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 이게 리셋, 아, 이게 리셋.
나 내가 맨 처음에 하고 싶어. 일로 가야지.
야따랑 나만 리셋해야지 왜 다 리셋이야?
폭스도 동률이었어.
아,
내가 일, 번 할래.
네 명 했어, 네 명. 짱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짱구까지인가?
지금 한 명씩 늘어나는데 계속?
용하기부터.
야, 용아, 나 가족 초대 좀 해줘.
꼴등 됐어.
그거 끝나면. 나 너무 외로워.
내렸다 가자.
외로워요 여러분. 보고 싶어요.
다섯 번만 터져라.
자, 가자. 야, 바닥까지, 빨리 바닥까지.
오, 많이 갔다.
뭐야?
아, 야.
뭐야?
아, 어디가, 어디가?
오,
동률.
저도 동률.
저거 뚫어야 된다.
아, 이거는- 이건 동률 나오겠다.
야, 야따 옆에 계속 터지는데 먹지 못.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아니 맵에서 사라졌.
야, 야, 안해, 안해, 먹어. 먹어, 먹어, 저거.
어디, 어디가?
아, 그거 먹어, 먹어, 그냥.
어디, 어디가? 왜 여기야?
와.
미쳤다.
오, 뭐야, 뭐야, 오, 오, 오,
뭐야, 저
아, 시카비.
아니, 더, 더 어디가?
아니 다시 한 거야. 근데 용악이 다시 한 거야.
아유, 제가 이겼어요.
와, 육텔이야, 육텔?
아, 육텔 아니야.
아, 나도, 나도 저거였는데, 아, 한 번만 더 힘줄걸.
더, 더, 더 했어.
바로 일 초요?
그 미리 보내놔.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고맙다잉.
아, 현정아 우리 원래 알지? 돌려먹는 거 알지?
당연하지. 느낌 알잖아.
종이가 한 번 더 하재.
네.
종이가 한 번.
내가 일 등.
아, 근데 저 콕스님 몰라요.
아, 용학증 일 등이야?
용학증.
라스트 한 마리.
설마 다 한 번이야?
설마?
빠져 있을게요.
아, 예. 두 번, 두 번,
님들 너무 못하네.
두 번, 두 번,
두 번, 한 번.
어, 뭐야? 두 번 존나 많이 터지네.
한 번.
한 번.
제발 두 번만.
아, 나 왜 자꾸 다 한 번이야?
태민 씨. 야, 보여줄게, 텔 타는 거. 아.
뭐야.
다 한 번, 다 한 번.
야,
구아바, 구아바.
동률로 가자.
그녀를 유혹하네.
세상에 나한테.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미쳤네.
야, 쟤는
믿고 있었다고.
오 진짜 나한종이야?
너무 달아.
어, 나
아니 근데 얘는 한 번이야. 왜 계속 다 연속이야?